성도의 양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초막절에 대한 이야기인데, 초막절에 대한 이야기가 예전에 그 신명기 강해하면서 그 제가 절기론 해서 설교해 놓은 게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좀 더 들어주시고요. 이제 오늘은 이제 이 초막절에 대한 말씀을 하는데, 초막절은 열매를 먹는 자들이 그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이제 그런 의미의 초막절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오늘 말씀 제목이 성도들의 양식인데, 그럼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양식을 먹어야 하는가? 이제 그거를 이제 말씀을 통해서 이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6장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아니라 신명기 16장. 신명기서 16장. 잠깐 설교 활동만 좀 끌게요. 신명기 16장 찾아주시고요. 더우신 분들 계셔서 설교는 빨리 끝내드릴게요. 자, 16장 초막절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죠. 13절 읽겠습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초막절은 며칠 동안 지키래요? 예, 7일 동안 지키는 겁니다. 7일 동안. 근데 언제 지키는 거예요? 이제 물론 이제 7월 15일에 지키게 되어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농사를 짓게 되어지는데 그 농사의 모든 곡식, 그 모든 소출을 이제 창고에 드린다 해서 이제 초막절, 초막에 거하여 7일을 지킨다 해서 초막절, 또 장막절이라는 말도 쓰죠. 또 곡식을 다 수장한 이후에 지킨다 해서 수장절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 다 같은 이야기예요. 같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곡식을 다 저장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 7일 동안 지키는 절기가 초막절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또 읽어보도록 할게요. 14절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어디서요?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그러니까 1년에 한 번씩 드리는 7월 15일에 지키는 초막절인데, 그때 이제 모든 곡식을 추수한 이후에 창고에 드린다. 근데 초막절을 지키는 믿음 가운데 하나는 무엇이냐면, 7월 15일 1년 동안 지은 겁니다. 작년에도 7월 15일이 있었겠죠. 그때도 초막절을 지킬 것입니다. 그럼 이 소출을 볼 때 아직 살아보지 아니한 내년 7월 15일 1년 후죠. 그때에도 지금 너의 창고에 이와 같은 많은 열매로 채워진 것처럼 내년에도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채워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지키라 이거예요. 네. 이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작년에 한 해 동안 주신 것, 이거 감사해서 지킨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감사합니다. 그러나 그걸로 끝난다면 내년에 안 주면 어떻게 하지? 불안함과 염려함으로는 지킬 수 없다 이거예요. 1년 동안도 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다면, 지금까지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는데 지금까지는 베풀었는데 앞으로는 안 베풀어 주신다? 그러면은 믿음이 아니에요. 지금까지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앞으로도 그 하나님은 변함없이 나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그 믿음으로 초막절을 지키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초막절은 순수하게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읽어볼게요. 16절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 유월절과 무교절이 하나의 절기, 칠칠절, 초실절, 칠칠절, 오순절이 하나의 절기, 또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이 하나의 절기, 1년에 세 차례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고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그러면 이 지금까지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도 감사한 자가 앞으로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진 자는 빈손 가지고 오라고 해도 올까요? 안 올까요? 시키지 않아도 하겠죠. 그러니까 교회에서 헌금하세요라고 말하지 않아도 하겠죠. 은혜가 있다면, 믿음이 있다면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그 은혜에 감사해서 드리고 싶은 마음이 그 속에 생명처럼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억지로 교회에서 헌금하게 한다 그러면 안 돼요. 그 안에 믿음이 있다, 진짜 감사가 있다, 그 안에 은혜가 있다, 그러면 그는 시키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 정말로 귀한 거 드리고 싶은 마음이 그 안에 생명처럼 와 있는 거예요. 자, 또 힘써서 드린다. 17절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려라. 여기에서 그 힘대로 드리라는 것은 이만큼 줬으니까 이만큼 하는 것이 아니라 네 가지고 있는 믿음, 네가 가지고 있는 은혜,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생명, 그 힘껏 하나님 앞에 드리라 그 얘기예요.
이게 바로 초막절의 믿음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오늘은 이제 좀 다른 관점에서 한번 봅시다. 이제 오늘은 열매를 좀 먹어야 되는데 열매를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소제를 좀 설명할게요. 소제는 이제 구약의 제사법 가운데 5가지가 있다 그랬죠. 첫 번째는 번제, 두 번째는 소제, 세 번째는 속죄제, 네 번째는 속건제, 다섯 번째는 화목제. 5가지가 있는데 이제 이 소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열매를 먹어야 되는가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레위기서 2장 가서 보겠습니다. 2장 1절부터 읽어드릴게요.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첫 번째 소제는 화제가 있네요. 근데 화제의 뜻은 뭐라고요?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라 라고 되어 있어요. 소제물을 하나님께 화제물로 드려라. 번제단에서 이제 화제물로 이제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그 냄새를 맡으시겠다는 거죠. 근데요, 화제로 드려지고 남은 소제물이 있습니다. 화제로 드려지고 남은 소제물은 누구에게 돌리자면 제사장에게 돌려서 제사장 너희들이 먹어라. 이제 읽어보도록 할게요. 3절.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 남은 소제물은 거룩한 것이랍니다. 그래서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거룩한 제사장이 먹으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거룩하지 않은 것을 먹을 수 없어요. 하나님 앞에 드려진 요제가 있다면 이 요제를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분깃으로 주죠. 그러면 제사장이 그것을 먹을 때 거제가 되죠. 요제로 드려졌기 때문에 남은 것은 거룩한 제물에서 거제란 말이죠. 그것을 거룩한 제사장이 먹어라. 거룩한 성도도 요제로 드려지고 남은, 예를 들어서 10분의 2를 요제로 하나님 앞에 드렸다. 그럼 10분의 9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거룩한 거제가 되는 것이요. 하나님 앞에 드려진 요제물이 하나님께 드려졌을 때는 요제요. 그것이 제사장이 왔을 때는 그것이 거제다. 요제라는 말은 하나님에게만, 그리고 제사장과 성도들은 거제를 먹어야 된다. 성도도 거룩한 자들이죠. 제사장도 거룩한 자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이제 첫 번째 소제는 화제의 의미가 있다. 두 번째 소제의 의미는 레위기서 5장 가서 보겠습니다. 레위기서 5장.
11절부터 읽을게요. 만일 그의 손이 산 비둘기 두 마리나 집 비둘기 두 마리에도 미치지 못하면 그의 범죄로 말미암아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예물로 가져다가 무슨 제물로? 속죄제물로 드리되 이는 속죄제인즉 그 위에 기름을 붓지 말고 유향을 놓지 말라. 두 번째는 속죄제가 되겠죠. 소제는요. 속죄제가 되어 있다. 속죄제는 죄를 깨끗하게 한다가 되어지는 거죠. 그럼 이제 속죄제가 드려진 이후에도 나머지 소제물이 있습니다. 속죄제로 드려진 그 소제 빼고 그 남은 소제물도 마찬가지로 또한 제사장에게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12절 그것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기념물로 한 움큼을 가져다가 제단 위 여호와의 화제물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무엇이라? 속죄제라. 제사장은 그가 이 중에서 하나를 범하여 얻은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그 나머지는 소제물같이 누구에게 돌릴지니라? 제사장에게 돌릴지니라. 할렐루야. 자, 그럼 이제 첫 번째는 화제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속죄가 있어요. 그럼 이제 베드로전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베드로전서 2장 9절. 글자로만 읽지 마시고 믿음으로 읽으세요. 제사장이 누구인가? 구원받은 모든 성도는 왕같은 제사장, 바로 우리 자신들입니다. 2장 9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자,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라 합니다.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 합니다. 우리 소유는, 우리는 누구의 소유입니까? 하나님 소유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 소제물은 누가 먹어야 되는 거예요? 구약으로 보면은 레위 자손들이 먹어야 되고, 신약으로 보면 누가 먹어야 돼요? 우리 모두가 택함 받은 모든 백성이 저 소제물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다른 말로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택함만 받은 것이 아니라 긍휼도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주님의 긍휼을 받은 백성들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예수님 자신이 소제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 이제 예수님께서는 나는 생명의 떡이요. 그럼 또 예수님 그 말씀하셨어요. 내 살을 먹어야 너희가 산다. 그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먹어야 돼요. 그럼 예수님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 모든 죄를 짊어지셨어요. 죄값을 예수님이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셨어요. 그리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은 예수께서 이뤄놓으신 속죄제의 떡이 되는 거예요. 맞죠? 예수님은 히브리서에서도 영원한 속죄를 치르셨다 그랬죠. 대답이 없어요. 찾아볼까요? 히브리서. 다 아는데 그냥 왜 또 대답을 안 하실까? 9장 12절 11절 12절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할렐루야. 그리스도께서 속죄제의 떡이 되신 거죠. 속죄를 이루신 거예요. 그럼 이제 이것이 이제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속죄예요. 그럼 이제 화제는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서 땅에 며칠 계셨어요? 사도행전 1장 40일 계셨죠? 그리고 40일 이후에 승천하셨습니다. 승천하시고 예수님은 하나님 어디에 계셔요? 보좌 우편에 계시죠? 그럼 속죄를 이루신 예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는 것은 예수께서 이뤄놓으신 화제가 되겠죠. 그리스도를 받으신 거잖아요. 땅에서 속죄를 맞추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향기로 받으신 거예요. 이게 화제가 되는 거예요. 그럼 그리스도는 화제의 떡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거죠. 그럼 이제 제사장들입니다. 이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속죄제에 남은 떡, 화제에 남은 떡을 먹어야 된단 말이죠. 그럼 그 떡은 언제 먹게 되어지는가? 성령은 오순절날 오시죠. 오순절에 성령께서 그리스도께서 이뤄놓으신 이 모든 생명의 성령의 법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오순절날 성령이 이 땅에 오시는 거죠. 성령이 성도들에게 임하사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그 모든 법을 성도들에게 생명으로 양식으로 주신다 이거예요. 그럼 우리가 먹어야 될 양식은 어떤 양식이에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산다 그랬어요. 근데 막연하게 말씀으로 산다 그런 말 하지 마시고 그리스도께서 이뤄놓으신 속죄의 떡을 먹냐 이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이뤄놓으신 화제의 떡을 먹냐 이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을 때는 그리스도께서 이루어놓으신 그 생명을 가지고서 우리에게 양식으로 주는데 우리가 과연 그 양식을 먹고 있냐 이거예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 자유의 떡을 먹고 계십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자유합니까? 내가 만난 그리스도인들 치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 빼고요. 난 자유한 성도님들, 자유한 목사님들 그렇게 많이 못 봤어요. 자유하지 못해요. 정말로. 자유의 떡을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언제부턴가 우리는 자유를 못 누려요. 자유를 누릴 수밖에 없도록 속죄와 모든 죄와 불법을 다 사하여 주신 그 속죄의 떡을 우리가 못 먹어요. 그리스도를 받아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받아주신 거 아닙니까? 하나님 보좌 앞에 설 수 있는 길을 예수님이 만들어 놓으셨는데 화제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화제로 예수를 받아 놓으셨기 때문에 땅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도 받아주시는데 우리는 그 능력과 그 권능의 떡을 먹냐 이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놓으신 그 평강의 떡을 우리가 먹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께서 이루어 놓으신 그 생명의 축복의 떡을 먹어야 됩니다. 저주 다 예수님이 끝내놓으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초막절은 천국 가서 지킨다. 아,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요. 천국에서는 초막절 지킬 필요가 없어요. 초막절은 이 땅에서 그리스도께서 이루어놓으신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것을 먹는 거예요. 천국 가서 부자로 살게요? 천국 가서 건강하게 살게요? 거기는 가난한 자도 없고 병든 자도 없어요. 부요함이 필요하고 건강함이 필요한 곳은 이 땅에서 필요한 거예요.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그 떡을 먹는 자들이 되어야 돼요. 그것을 위해서 일해야 되고 그것을 위해서 힘써야 되고 그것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그리스도께서 이루어놓으신 사랑의 열매를 우리가 먹어야 됩니다. 우리가 갈라디아에서 말하고 있는 사랑의 열매를 우리가 맺으려고 하니까 못 맺는 거예요. 우리 못 맺어요. 사랑의 열매를 우리가 어떻게 맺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이루어놓으신 그 사랑의 열매를 내가 먹는 것이다 라고 그것을 찾아가면 그 열매는 먹게 되어져 있고 맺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이루어놓으신 사랑의 열매를 그리스도께서 이루시는 것이고 성령께서 이루시는 것이지 내가 그걸 어떻게 이루어요? 여러분, 그래서 사랑의 열매를 먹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랑의 열매를 이루셔서 사랑하십시오. 사랑하며 사십시오. 그럼 사랑의 지경이 넓혀지고 그리스도의 나라가 넓혀지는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부유하신 자로서 가난하게 되시면 우리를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가난의 속죄를 치르신 거예요. 가난의 속죄를 치렀기 때문에 우리에게 부요가 오는 거예요. 부요의 열매 여러분 먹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성도가 이 땅에서 그렇지 않아요? 가난하게 살다가 없는 자로 살다가 세상에서 고생고생 다 하다가 천국 가면 하나님 나라 입장에서 얼마나 손해보는 거예요. 그러나 성도가 부유를 쟁취하고 열매를 먹어서 선교사님 갈 때 돈도 좀 드리고 교회도 좀 세우고 복음 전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쓰다 가면 하나님 나라 입장에서 얼마나 큰 일을 하고 가는 겁니까? 안 그래요? 맞잖아요. 그리스도께서 이뤄놓으신 그 속죄 열매와 화제 열매를, 아, 이걸 먹고 사는 게 성도구나. 이것을 가져야만이, 이것을 먹어야만이, 이것을 소유해 봐야만이 내 힘과 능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이뤄놓으신 축복이 나에게 오는 것을 먹는 자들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리지 마라 해도, 예배 드리지 마라 해도, 헌물 드리지 마라 해도 드리는 자들로 살게 돼 있어요. 그들은 절대 그리스도를 떠나지 않아요. 그들은 초막절의 열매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열매가 아니라 그냥 죽기 살기로 일하고 땀 흘려 살고 그냥 그렇게 일하고 소유한 그 돈 낼 때 자기가 번 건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낼 수가 있겠어요? 못 냅니다. 아까워서 저부터도 못 내요. 그러나 아버지의 은혜가 왔구나. 내가 한 것 없는데 아버지께서 역사하셨구나. 아버지께서 복 주셨구나. 그 열매를 먹는 자들은 그리스도 앞에서 인색한 마음은 자동으로 사라지는 거예요. 그들이 이 땅에서 초막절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열매를 꼭 소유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 한번 인사합시다. 자유의 열매 좀 먹읍시다. 한 번 더 인사합시다. 평강의 열매를 먹읍시다. 한 번 더 인사합시다. 능력 있게 삽시다. 예, 기도하겠습니다.